내가 교만할지 압니까? 나는요 이미 메시아의 나라의 왕이요, 왕. 난 메시아의 나라의 왕이라고. 이 세상에서는요 하나님이 나를 무슨 아무리 높여놔도 나는 교만할 능력이 없어. 나는 아예 교만할 능력이 없어. 여러분이 보면 대단한 것 같아도 내 눈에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나는 메시아의 나라의 왕이요 하나님 나라가 내게 열려있기 때문에 여러분도 그렇게 될지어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꿈을 가진 사람은 이 세상의 모든 명예도 이긴단 말이에요. 괜히 그놈 명예 밝혀봤자 그 한 방에 한 방에 날아가 버려요. 한 방에 날아가 버려요. 아멘. 김문수 지사님 또 울고 앉았는데 요즘 김문수 지사님은 울보야 울보. 설교만 하면 울고. 감사하지, 감사하지. 그래서 지사님한테 내가 가끔 말해요. 지사님 앞으로 대통령 한번 하세요. 목사님 그런 소리 하지 마요. 나한테. 난 대통령이다. 나 필요 없어. 난 빨갱이만 잡아놓으면 된다. <laughs> 빨갱이만 잡아놓으면 된다. 특별히 자기 때문에 빨갱이 된 지 후배들 지금 청와대 들어가 있는 이 모든 놈들 전부 전향시키는 것이 김문수 지사님의 목표라 그래요. 대통령이 뭐 그런 게 필요 없다 그래요. 이렇게 되면 하나님이 대통령 시켜줄지 몰라요. 아멘. 따라서 명예를 이기자. 영광을 이기자. 사람은 영광에 약해. 영광에. 조금 사람이 말이야 영광의 자리에 가면요 인간은 망쳐지는 거야. 문재인 봐요 저거 청와대 저 별거 아니거든 저거. 저 별거 아니거든. 청와대는요 들어갔다 나온 놈들은 다 망해요. 그런데 뭐 거기 들어갔다고 해서 뭐 그냥 김정숙하고 둘이 맨날 하하호 당신 나 좋아 나도 너 좋아 돈 신대 조직네 저거. 아이고. 그래서 신앙이 없으면 예수가 주는 꿈이 없으면요 이 세상을 못 이겨요. 여러분은 이길지어다. 믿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오늘도 예배에 잘 나오신 거예요. 왜? 성령이 여러분에게 꿈을 찔러넣기 때문에. 아멘. 두 손 들고 아멘. 이미 벌써 여기에 광야교회 나오신 분 중에서요 개인적으로 신령한 꿈꾼 사람 많아요. 나한테 막 문자 메시지 오는 뭐 목사님 이거 보면 아 요거는 개꿈? 내가 딱 보면 알거든. 오 요건 진짜 성령이 주신 거네. 진짜 그대로 되겠다. 아멘입니까? 오늘도 성령이 강타합니다. 감사합니다. 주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예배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예배. 믿습니까? 예배가 무슨 뭐 예수 기념식 하려고 오는 게 아니에요. 기념식 하려고 오는 게 아니라 성령이 예배 드릴 때 여러분 속에 꿈을 찔러 넣는단 말이에요. 오늘도 그런 일이 일어날지어다. 두 손 높이 드시고 주님 내게 성령으로 꿈을 주시옵소서. 아무리 지워다 지워다 지워도 지울 수 없는 성령의 꿈을 부어 주시옵소서. 요셉과 같은 꿈을 주시옵소서. 고난을 이기게 하여 주세요. 유혹도 이기게 하여 주세요. 명예도 이기게 하여 주세요. 성령으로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삼창하고 합심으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Makes you wonder.